경기 시작됐습니다. 강력하게 만나본 양측 선수들 뿔치기, 머리치기, 밀치기. 강력한 초반 공격을 주고받고 있는 양측 선수들. 백전노장 번개입니다. 밀어붙이는 번개. 노고지리 뿔각에 가깝게 상당히 긴 상향의 뿔각을 갖고 있는 홍소 번개. 자, 힘을 많이 쓰고 있는 온천하입니다. 꼬리가 위쪽으로 약간 들려있는 상황. 밀어붙이는 온천하. 안쪽으로 위치를 옮겨본 번개. 금년나 6살 경남 사천을 훈련지로 두고 있는 온천하입니다. 양측 모두 뿔치기가 주력 기술인 경기. 자, 되받아치면서 밑으로 파고드는 번개, 밀어붙이는 온천하. 11살의 나이인 홍소 번개입니다. 경험이 좋은 변수가 될 것인지, 나이와 체력이 문제가 될 것인지, 승률 면에서 약간 앞서고 있는 홍소 번개. 밀어쳐봤던 번개. 조금도 빈틈을 허용하지 않는 노련한 번개입니다. 자, 옆으로 뒤로 한 발 물러서는 듯한 번개. 네, 관록의 번개, 수많은 팬들에게 또 실망감을 안기면서 이렇게 깨끗하게 패배를 인정하는 모습 여러분 함께 보셨습니다.